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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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안해, 미안해.
어, 정연아 안녕. 왜 이렇게 늦었어?
어.
심심해서 혼났지 뭐야. 똥 쌌어?
아니, 나오다가.
너 변기에 앉았다면 최소 한 시간이잖아.
아니, 뭔데?
정연, 나 너한테 고백할 거 있어. 아니야, 말 안 할래. 나 있잖아.
다이어트 한다는 건 아니지?
어머 대박, 어떻게 알았어? 나 살 좀 빠진 것 같아?
아니,
다시 한번 자세히 봐봐.
어제랑 똑같은데.
영 점 일 그램도?
어.
그럼 찐 것 같아?
아니, 그대로라니까.
그럼 나 다이어트 하지 말까?
방금까지 한다며.
네가 방금 안 해도 된다며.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그럼 나 돼지 같아?
아니, 무슨 말이 듣고 싶은 거야?
솔직한 말?
미친년 같아.
너 나 질투하는구나?
그딴 개뺐다고 같은 말 같지도 않은 소리 계속할 거면 우리 앞으로 학교 따로 다니자. 도저히 네 개소리 못 들어주겠다. 하루 이틀도 안...
정연아, 화났어?
말 걸지 마.
그냥 다 죽어버릴까 봐.
죽어 그냥 말하지 말고.
정연아, 그동안 고마웠어.
뭐야, 진심이었어?
죽지 말까?
아니, 죽었으면 좋겠는데 이유라도 들어보자.
누가 나보고 아이유 닮았다지 뭐야?
뭐야, 칭찬 아니야?
칭찬은 무슨, 아이유 닮았다는 소리 들을 바엔 그냥 죽는 게 나아.
그럼 뒤져.
정연아, 나 진짜 아이유 닮았어? 기분 나빠서 물어보는 거야.
아니.
그치 그치? 안 닮았지?
어.
이빨도 안 닮았어?
어.
진짜 안 닮았어? 하나도?
전혀.
너 시력 몇이야?
구 점 영, 구 점 영인데.
너 몽골에서 왔니?
네가 듣고 싶은 말 늙어 뒤질 때까지 안 해줄 거니까 빨리 닥치고 따라와. 지각하기 싫으니까 개소리 들어주는 것도 하루.